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십육 쪽에 십구 번 대표 유형을 풀어보겠습니다. 십구 번 유형 같은 경우는 어떤 부등식이 나와 있는, 어? 어, 부등식에 나와 있는 이런 조건을 부정하라는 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각각의 부등식이 있을 경우는 각각을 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또는으로 연결되는 접속사도 같이 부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P 또는 Q의 부정은 P도 부정하고 Q에도 부정하고 그리고 또는을 접속사의 부정인 이고로 바꾸는 거고요. P 이고 Q의 부정은 어, P 부정하고 Q 부정한 다음에 이고의 접속사인 부정인 또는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포켓노트에다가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구 번 적으세요. 실수 X에 대하여 글씨체가 똑같네. 선생님 가르친 학생이랑 조건 X, 여자들은 다 똑같나 봐. 그죠? 또는 이럴 줄 알고 화이트. 화이트 하는 것까지 따라하진 않겠지 설마. 또는 이게 이제 문제예요. 이런 게 이제 문제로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이 조건을 이제 두 개를 만, 두 개를 한번 분석해 보는 거예요. 자, 이거에 이제 부정을 따로 하는 거죠. 이거 부정 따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밑에 있는 거 있죠? 어, 얘 부정을 따로따로 해가지고 조합해서 이제 답을 얻어내면 되겠습니다. 부정, 부등식의 부정을 따로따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이거의 부정은, 자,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 부정은 이 부등호만 바꿔주면 돼요. 반대, 요렇게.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얘는 일하고 삼 사이에 있잖아요. 그러면 반대인 x는 일보다 음, 작거나 같다. 그리고 여기는 and가, 그러니까 그리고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의 부정은 또는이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서 반대로 요 나와 있는 부등호만 바꿔주시면 되는 거죠. 그쵸? 요거는 x쪽으로 크니까 일쪽으로 어, 크는 걸로 요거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반대예요. 그러니까 이게 좀 헷갈리시면 여러분이 이제 수직선을 그려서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 얘, 얘가 이제 이거거든요. 요거에 이제 부정이 되는 거죠. 이거의 부정은 이 그림의 반대쪽 방향으로 그림을 그려주면 되겠죠.
얘는 구멍을 뚫고 마이너스 이 반대쪽으로 가는 게 이제 부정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된 거고, 얘도 이제 그림을 그려주시면 이렇게 되면은 일하고 삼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요런, 요런 거잖아요. 요, 요게 이거죠. 이 범위에 이제 부정을 하는 거죠. 이거의 부정은 반대 그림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 모아져 있는 게 이제 이제 분산되는 거죠. 구멍이 뚫린 게 막혀지면서 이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구멍이 뚫려 있었던 게 막혀지면서 이쪽으로 가게 돼서 요거의 부정이 이쪽이 이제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각자의 부정을 좀 우리가 했어요. 각자의 부정을 한 다음에 우리가 아까 포인트가 뭐랬어요? 포인트는 파란색으로 한번 써볼게요. 자, 안 나네. P 또는 어, Q의 부정을 지금 우리 하고 있어요. Q의 부정은 어떻게 한다고요? not P 또는의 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고 그리고 not Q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지금 우리는 not P하고 not Q 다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로 연결만 해주면 돼요. 얘네들을 이거로 연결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자, 여기 이제 또는이니까 그리고 이고 또 옆에 거 얘는 좀 묶어줄게요. 얘는 두 번째 조건이기 때문에 이거죠. 그죠? 이것만 쓰는 게 아니라 이제 이거를 이제 답으로 하려면 요거와 요거 이고이기 때문에 교집합이에요. 그래서 얘와 얘와 얘 세 개 나와 있는 거에 교집합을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한꺼번에 한번 담아보는 게 낫겠죠. 눈으로 하면 또 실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 한꺼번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 해서 우리는 아까 일로 갔었죠. 일로 갔었고 얘는 일 해서 색칠해서 일로 갔었고요. 그쵸? 그 다음 여기는 삼 삼 색칠해서 일로 갔었잖아요. 그쵸? 자, 겹쳐지는 이고니까 겹쳐지는 부분이 이제 교집합 부분이 우리가 구하려는 답이 되는 거죠. 여기 색칠된 부분은 이제 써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전체 답은 빨간색으로 한번 써볼까요? 자, 전체 답 따라서 전체 답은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이거 보고 있는 거예요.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아. 그리고 또는 이제 여기, 여기가 갈라졌잖아요. 구간이. 그렇게 되면 또는으로 또 연결이 되는 거예요. 또는 둘이 같이 말해줘야 되니까 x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본이 된다는 거죠.
알겠죠? 이렇게 해서 하고요. 이걸 바탕으로 여러분이 어, 유제 백오십팔 번하고 백오십구 번은 숙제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모르는 거는 선생님한테 물어보시고요. 또 이십 번까지 하고 맞춰야죠. 자, 이십 번도 조건의 진리집합이에요. 전체 집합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이제 P는 어, X는 소수다. 소수점의 소수가 아니라 이제 약수가 두 개인 수를 소수라고 하잖아요. 그걸 얘기하는 거고, Q는 이제 이 차 방정식으로 풀어야 되고요. 그래서 not P는 P의 여집합, 이제 이제 집합으로 하게 되면 P의 여집합, 여기 전체 집합에서 P 집합을 뺀 나머지 집 원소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번도 한번 풀겠어요. 이십 번 공이공 전체 집합 U는 지금 X바 이거 자리 바꿀까? 저 내려서 할까? 그래, 이게 낫겠다. 이게 좋아. 아, 이게 보이네. X바 X, 음, X바 X가 아닌데 왜 이래. X바 X는 일, 오, X는 자연수, 그리고 P는 지금 P는 X는 소수, Q는 이 차 방정식. 그래서 일 번 not P 구하라, 이 번 not P 또는 Q 구하라, 삼 번 P이고 not Q 구하라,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해보자. 여러분 이제 P집합의 이제 어, 진리집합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P집합의 진리집합은 원소나열법으로 여기 이제 얘를 원소나열법으로 한번 해볼까요? 얘는 원소나열법으로 일, 이, 삼, 사, 오가 되죠. 이 안에 있는 소수를 구하라는 거죠. 그러면 이, 삼, 오 이렇게 되는 거죠. Q집합의 진리집합은 이제 인수분해 이 차 방정식이니까 인수분해를 해야 되죠. 오, 이십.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러면 얘를 영으로 하니까 이하고 오.
이렇게 됐죠. 네, 이걸 가지고 이제 들어갈게요. 자, not P, P 여집합이에요. P의 여집합이 뭐였어요? 우리 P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에서 P집합을 뺀 거죠. 그쵸? 그러면 전체 집합에서 P집합 이, 삼, 오를 제외한 나머지 집합, 그러면 일, 사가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아까 not P가 일자였잖아요. 그러면 요거 그냥 바로 이어서 할게요. not P는 일사였고요. 또는은 합집합, Q는 이, 오였어요. 일사하고 이, 오를 다 어, 모아서 나타내라 이 소리죠. 일, 이, 사, 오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아까 P는 뭐였냐면 이, 삼, 오였어요. 그죠? 이, 삼, 오로 할게요. 이, 삼, 오 써주고 이고니까 교집합이고요. Q의 여집합을 한번 해봅시다. 이하고 오인데 여집합이니까 전체 집합에서 이하고 오를 빼보세요. 그러면 일, 삼, 사죠. 예, 일, 삼, 사. 자, 이거의 교집합을 말하는 거예요. 어, 삼밖에 없네. 그러면 삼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 이십 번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이십 번을 하시고 이제 백육십 번하고 백육십일 번은 책에다 풀어오세요. 알겠죠? 감사합니다.